요거 근데 어느 정도 좀 거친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이건 근데 일단은 상의하고, 예, 접견하고서 내가 얘기를 할게요. 예, 내가 이따 호우님이랑 통화해서, 예, 삼촌이랑 의논해라 그럴게요. 감사드립니다, 후원하신 분들. 근데 뭐 그 지금 문자가 온 게 있는데요. 예, 뭐 이번 재판에 증인이 또 안 나오면 어떡하냐고 근데 문자가 온 게 있어요. 아, 근데 이번에 근데 우리 변호사님이 새로운 변호사님이 뭐 얘기하겠죠, 삼촌이랑. 예, 근데 그건 아직 제가 어떻게 얘기되는지 몰라요. 그 우리 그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그 후원한 돈으로 누가 나눠가지고 쓰는 게 아닙니다. 아, 그거 모욕적인 말이고 명예훼손입니다. 그리고 그거 좀 제대로 알고 계세요. 변호사님이, 새로운 변호사님이 접견을 했어요. 예, 삼촌한테 접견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함부로 떠드시면 안 됩니다. 명예훼손입니다. 그리고 예, 요렇게 써놨습니다. 요렇게. 예, 한번 보세요. 사기주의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어떤 등신 같은 년이 이렇게 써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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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기주의라고. 케첩을 해서, 케첩을 해서, 케첩을 해서, 케첩을 해서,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렇게. 예, 이거 다, 근데 누가 쓴 건지 딱 나오거든요. 예. 그리고 변호사를 또 뭐 안 했는데 했다고 내가 사기쳐서 돈을 변호사비를 논아 쓴다고 이런 식으로 또 올려놨어요. 예, 명예훼손이죠. 예. 아이고, 그냥 그 우리 그 식당 어떻게 되나 그거 철거해야 되는데 그거나 걱정해라. 아주 걔네들은 거짓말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등신아, 내가 삼촌 기소유예라 그랬냐? 내가 삼촌 기소유예라 그랬냐? 내가 삼촌 기소유예라 그랬냐? 내가 삼촌 기소유예라 그랬냐? 시연이 얘기했지 등신아. 근데 삼촌 얘기를 했냐? 좀 제대로 알고 해. 한국말 모르냐? 어? 너 미국말 쓰냐? 병신 같은 게 아주 미국말 쓰는구만 저게. 아주 교만. 요게 뭐야 요게? 예? 사기주의라고 여기다 써놓은 거 봐요. 예? 네 엄마 가게에다 그렇게 조이라. 음식 잘못했다고 이런 또라이야. 여기 딱 이거 겠죠? dakara라고 그러면서 나오죠? 겠죠? dakara라고 그러면서 나오죠? 겠죠? dakara라고 그러면서 나오죠? 겠죠? dakara라고 그러면서 나오죠? 다 캐첩해놨어요. 예. dakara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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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kara라고. 새로운 변호사가 선임계를 뭐 제출하지도 않았는데 변호사를 뭐 선임한 것인지. 예? 참, 아니 언제 우리가 변호사비를 가지고 우리가 나눠 쓰냐 등신아. 너네 같은 줄 아니? 내가 어저께 그 정도로 강의를 해줬으면 잘 알아들어야지. 등신 같은 게 아주. 에이 등신아, 구청에 빨리빨리 전화질 하고 그러자고 우리도 앞으로요. 이거 알아듣겠냐 너? 빠가야로인가? 알아듣겠냐? 빠가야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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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병신 같은 놈아, 내가 그 삼촌 얘기했냐 등신 같은 새끼야?
알지도 못해서 야 녹화해서 봤으면 제대로 봐 이놈의 새끼야. 희연이 얘기했잖아 이놈의 새끼야. 기소유예라고 이 새끼야. 개뿔도 모르면서 이 새끼. 기소유예라고 이 새끼야. 기소유예라고 이 새끼야. 기소유예라고 이 새끼야. 이게 무슨 내가 언제 삼촌한테 기소유예라 그랬냐 이 새끼야. 아유 진짜 저거 생긴 건 꼭 뭐 오랑우탄 같이 생겨가지고 뭐 오랑우탄 같이 생겨가지고 뭐 오랑우탄 같이 생겨가지고 뭐 오랑우탄 같이 생겨가지고. 야 난태인데 강의 듣지 말고 마 교도소 가서 배워 이놈의 새끼야. 거기 그 재소자들이 변호사보다 더 잘 알아 이놈 새끼야. 가서 들어가서 배우고 와라. 한 2, 3년 팍 썩으면서 배워가지고 와. 사기를 칠래도 이 새끼야. 잘 사기쳐 이 새끼야. 뭐 한동훈 우리 지지도 하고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 하는 방이지만 그렇다고 지금 거기를 계속 찍고 다닐 수는 없어요. 지금 우리는 삼촌 올 때까지 방을 잘 관리하고 지키는 거. 예, 저 등신 의바리 같은 것들한테, 예, 저 등신 의바리 같은 것들한테, 예, 저 등신 의바리 같은 것들한테 하나도 우리 꿀릴 게 없어요. 저것들이 지금 미치고 팔딱 뛰고 있겠죠. 많이 걱정하고 그랬는데 이제 다 왔어요. 예. 예, 삼촌 뭐 근데 금방 반, 뭐 누가 그러자 반 지나면 다 사람 다 시간 다 간 거라고. 예? 시작이 반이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시작이 끝이라 그러나. 삼촌은 지금 사는 만큼도 안 남았어요. 더 빨리도 나올 수도 있고. 예. 아 오늘도 뭐 84명에서 뭐 그 눈 땡글땡글하고 쳐다보는 잡것들 있죠. 예. 그리고 등신 새끼, 예, 등신 새끼 두 놈. 예. 그리고 등신 새끼, 예, 등신 새끼 두 놈. 예. 니네가 암만 그래도 방송 열심히 키고 삼촌 조만간 나온다. 예, 나오면 나는데 니네들 얼굴 안 보여줄게. 내 얼굴 보냐고 얼마나 지겹겠냐 니네들. 어? 등신들아. 그 대신 고소 고발은 해줘야지. <laughs> 고소 고발은 해줘야죠. 다 준비해놨어요. 제 얘기 알아들었죠? 예. 예. 주소 딱 보면 딱 나와요. 관할, 예, 구청 있죠? 예. 무조건 그거 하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CCTV는 가려야죠. 가서 조사도 받아봐야죠. 예, 조사도 받아보고 죄를 졌으면 죄를 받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예. 벌금 나오면 벌금 열심히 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요. 4명이 몇 개가 되죠. 뭐. 예. 협박질에, 예. 예. 다 되는 겁니다. 그거. 명예훼손에. 그리고 내가 뭐 언제 사기쳤다고 뭐 사기로 우리 내가 또 언제 구독자를 속였다고 그러고. 예? <laughs> 구독자는 내가 속인 거 봤어요? 저 등신들이 속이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는 근데 등신이라고 써서 고소해라. 등신이 고소합니다. 예? 이렇게. 어? <laughs> 쟤네들은 딱 고소가 되는 거예요. 내 이름을 명시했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쟤네들 모르는 자를 내가 쟤네들 쟤네들 지네를 자칭했다는 거예요. 그거 법에서 안 된다 등신아. 어? 법에서 안 되는 거야 등신아. 어? 자꾸 하면은 어? 상습으로 걸리는 거다. 어? 등신아. 그거 알고 좀 해라 이 등신아. 오늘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드려요. 빠가야로인가? 알아듣겠냐? 빠가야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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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가야로인가? 알아듣겠냐? 빠가야로. <laughs>